네, 안녕하세요, 오지조입니다. 최근에 진짜 파멸의 권자 컨텐츠가 진짜 재밌어진 것 같아요. 일단은 수치도 나오고 스코어는 너무 대박이죠. 진작에 냈어야죠. 여기에 성진우의 스킬이 좀 본체가 되면서 치는 맛이 생겼습니다. 특히나 빛이나 암흑 속성은 아 이게 또 도파민이 장난 아니에요 진짜. 와, 이거 진짜 재밌습니다. 제가 원래 팔억 치던 거를 또 조금만 한 번 두 번 연습해보니까 갑자기 막 십오억 되고 이렇단 말이죠. 음, 특히나 이번에 최근에 올린 룬 스킬에 관련된 뭐 그림자부터 해가지고 내상, 살상 이런 것도 있죠. 오늘은 살상을 좀 썼어요. 살상이 공증이 붙어 있거든요. 이게 또 엄청 달달합니다. 그래가지고 이 살상을 좀 연습해보는 영상이고, 물론 그림자도 좋아요. 물론 제일 중요한 거는 암바일이지만 영웅으로도 충분히 이만큼 성능을 냈다는 거는 어우, 전설 한번 먹어보고 싶기도 하고, 오늘은 파멸의 권자 관련된 컨텐츠입니다. 컨텐츠가 뭐 파멸의 권자 잘 안 올라오긴 했었는데 이번에 너무 좀 재밌기도 하고 한번 또 따라 해보면서 여러분들 좀 더 재미있게 게임 하셨으면 해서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시즌사는 구월 이십삼일 월요일 열한 시 이후부터 후원 재등록이 가능합니다. 대부분 자동으로 취소된 경우가 많아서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쿠폰도 챙겨가세요. 시즌사에도 좋은 영상과 재미있는 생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한 판 딱 했는데 그래도 이십삼억. 오, 연습 좀 하면 되겠어요. 두 발 딱딱 해주고 앞도 발라서 딱. 그리고 내상이 생각보다 그 쿨이 짧아가지고 팔을 때린 다음에 그림자 밟고 몸통에도 그 내상을 빠를 수 있어. 딱 끝까지 완벽하게 해주면은 데미지 뽕 터질 것 같습니다. 맞아요. 중간에 조금 아쉬운 건 있었는데 뭐 또 다음에 또 더 잘 치면 되니까. 아 근데 너무 재밌었다. 확실히 이번에 이렇게 또 하면서 느낀 게 구억에서 리트는 진짜 잘했어. 왜냐면은 거의 두 배 차이잖아요. 그죠? 암티커 암속성일 때는 암바이를 무조건 쓰겠죠. 암바일 말고도 이제 그림자도 쓸 수 있고, 와 이번에 이제 공증 때문에 진짜 좋네. 살상을. 어, 살상 쓰세요. 살상. 어저께 이제 내상에 대한 영상으로 조금 더 이제 연습하고 있다 이랬는데 살상 연습하면은 더 개꿀이야. 공증 십 퍼센트 너무 달달하고 똑같은 원리로 그림자도 괜찮고, 어, 비속성일 때는 단검투척 이것도 팔 부수기용으로 좋습니다. 그죠? 속도는 요렇게 썼는데요. 분쇄도 여러분들 데미지 적용이기 때문에 분쇄 꼭 써주시기 바랍니다. 알겠죠? 예각성 살기, 분쇄, 약점 이거 고정인 것 같네. 요도 월영 쓰시고, 이거는 무조건 만렙 찍을 만하고, 살상은 여유 되면 찍는데 이거는 팔부사기용이라 가지고 안 찍어도 충분합니다. 찍으면은 조금 더 이제 여기에 데미지 더 들어가긴 하겠죠.
아, 암티컬 전설이요. 그래서 제가 저번에 올렸잖아, 영상. 그림자 개 좋다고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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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터지면 또 세요. 암티컬 저번에 영상 올려가지고 안 썼어요. 이거는 이것도 그림자 밟기 똑같이 해가지고 반격 그 하면은 육천 퍼센트 터지고 이거, 이것도 꽤 셉니다. 암티컬 전설 대 살상 전설 vs 하면은 뭐냐고요? 모르겠어요. 어, 암티컬 전설이 고점이 더 높다고. 살상은 근데 전설이 아니어도 써. 어, 진짜 이건 전설 아니어도 쓸 수 있는 그런 느낌이네요. 무튼 너무 좋은 스킬. 그냥 최근에 스킬 티어표 올렸지만은 최근에 또 이 스킬들이 다양하게 쓰여지는 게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이렇게 해서 오늘 도파민 뿜뿜했습니다. 여기까지. 한 번 더 하면 잘한다. 여기가 최대다. 그 말 한 번 아쉬운데요. 맞죠? 오케이, 다시 한다. Let's go. 오케이, 구억 팔천 보다는 더 잘 나온다. 가자. 요래서 더 하는 기야. 아, 구 초? 일단은 스택이 안 쌓여가지고 너무 약하다 지금은. 초반은. 오른팔 끝나고 그렇지, 요렇게 스무스하게 탁 들어가면서 C 발라주고 Q, Q 만개까지. 아, 오른팔이다. 아, 네. 아, 이걸 실패했다고? 이런, 한번 실패. 이제 진짜 집중한다. 실패는 없다. 이번에는, 이번에 실패하면 다시 해야 된다. 자, 가자. 그렇지. 하나, 둘. 아, 실패했네요. 이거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아, 일단, 일단 가보죠. 십억만 치면 되니까. 아까 구억 팔천이었으니까. 하고 다시 세 번 실패. 아, 요 맛이구만. 왼팔, 왼팔. 하나, 둘, 이거지. 하나, 둘, 셋. 이제 실패는 없다.
갑니다. 일 분대 남았고요. 눈치 안 본다. 바로 왼쪽. 어, 어, 아, 지금 아닌데 얘들아. 오른팔이다 씨. 까세요. 큐, 큐, 큐. 암티콜도 잘 나오죠. 암티콜도 그림자 그거 너무 좋죠. 아싸 십억 넘었다잉. 개꿀딱. 오른팔 하나 둘 셋. 이거지. 이 맛이지. 큐, 큐, 아. 네, 아세요. 십사 호. 이 맛이지. 이 맛이지. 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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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큐. 네사까지 빠세요. 십오 호. 이거거든. 파멸의 권자는 이 맛이거든. 아, 간만에 도파민 빡. 아까 구억 팔천 치던 거 십오억 삼천으로 올리는 이 맛, 육억 더 치는 이 맛 때문에 이 파멸의 권자를 하는 겁니다, 여러분들. 근데 한 번 더 하면 십육억 찍을 것 같은데 응, 안 해요. 네. 이 등! 이 정도로 만족하죠. 오늘 방송을 너무 많이 했어요. 예, 예.